네, 안녕하세요. 저는 외교부 2030 자문단에서 개발협력 분과장을 맡고 있는 김영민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모파랑 서포터스 25기 박지현입니다.
그 간담회를 좀 준비하기 위해서 실은 그 외교부 2030 자문단에서 한 달에 한 번씩 분과 회의를 하고 있는데, 실제 좀 제언했던 내용들 기반으로 좀 자료를 조사를 했고, 좀 그 내용들을 중점으로 오늘 저는 대한민국 ODA 정책이 보다 효과적으로 운영되기 위해서 필요한 개선 방안을 청년의 시각에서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제 ODA라는 게 우선은 관심 있는 청년들은 뭐 들어봤을 용어이겠지만, 대부분은 또 청년들은 ODA라는 개념도 이제 모르는 경우들도 많아서 좀 청년 대상으로 ODA가 많이 홍보됐으면 좋겠다라는 좀 생각이 들었고, 청년들이 많이 관심 갖고 있는 일자리와 연계가 돼서 그런 맥락으로 오늘 말씀 좀 드렸었습니다.
제가 발표 주제가 이제 AI 퀀텀이었는데, 안녕하십니까. 저는 양자산업기술 분야에서 한국이 다른 국가들과 산학연관 협력을 시작한 지금의 모멘텀을 이어나가는 것이 국가 안보 강화의 관점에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보지 말고 더 덮고 이렇게 거꾸로 해주세요.
조금만. 이제 퀀텀 관련 행사 그냥 쭉쭉 정리해보면서 한국이 아직 퀀텀 분야에서는 이제 협력하고 있는 국가가 아직 많진 않구나, 이제 미국이나 유럽 쪽 주요 국가들과만 하고 있구나 생각이 들어서 이제 발표 주제도 좀 더 다양한 국가와 협력하자는 방식으로.
기본 개념이 우리 청년의 목소리를 외교에 담는다 이거니까 저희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얘기 해주세요.
처음에 좀 시작을 하실 때 좀 청년의 목소리를 외교 정책에 담기 위해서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그 배경에 대해서 너무 설명을 잘 해주셔서 공감이 됐었고, 지금 현 정부의 기조가 이제 청년들이 정책의 이제 파트너다, 동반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시고, 역시나 좋은 경험 한 것 같아서 밝은 마음으로 집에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간담회라는 거를 정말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해봐서 이렇게 국회의원분들과 마주해서 그분들의 이야기를 직접 들을 수가 있구나, 의견을 피력할 수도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많이 준비하고 마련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까 마지막에 이번 행사가
여러분하고 오늘이 끝이 아니고요. 앞으로 계속해서 시리즈로 안 되니까 <laughs> 다음에 또 만나기로 하고.
처음이자 계속 시리즈로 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계속해서 이런 외교 정책의 청년들의 목소리를 반영하기 위해서 이런 좀 머리를 맞대고 좀 이야기 나눌 수 있는 그런 장들을 좀 많이 마련해 주시고 실제 많이 소통했으면 좋겠습니다.
청년 화이팅!
<laughs>